샬롬! 안녕하세요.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마음도 불타는 남자 아나운서 서범규입니다. 그럼 6월의 두 번째 위클리뉴스 뜨겁게 시작합니다. 청년 성령학교 2단계에서 본격적으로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일본, 북한, 카자흐스탄, 우간다, 인도네시아 이렇게 총 5나라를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선교팀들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집에서 드럼, 일렉기타, 엔지니어로 섬기실 찬양팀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달란트를 숨기지 마시고 마음껏 펼쳐주세요. 관심 있으신 분은 주저 말고 안세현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EM 선교부에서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특히 형제 아나운서가 절실합니다. 카메라 앞에 서시는 게 두려우시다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곧 익숙해질 겁니다. 저도 하잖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저녁 7시 반 EM 정기 모임에 참석해 주시고 문의는 김은권 형제에게 해주세요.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우리나라와 민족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국가를 위해 기도합시다. 예배를 위한 준비 기도 모임이 1시 30분에 3층 자모실에서 진행됩니다. 예배를 위해 기도합시다. 인도네시아 선교 후원회 정기 모임이 오늘 오후 7시 30분에 제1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김병조 집사님께 해주세요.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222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때이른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 주간 참 많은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자유를 찾아 떠났었던 탈북 청소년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우리 대덕한빛교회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안녕!